월드컵 경기장 주변 살피는 사복경찰들, 상트페테르부르크는 연합뉴스, 김인철 기자는 십오일 현지 시간 러시아 상트페테르부르크 로모노소프 스파르타크 훈련장에서 열린 축구대표팀 공식훈련에서 사복경찰과 시설 관계자들이 쌍안 경으로 경기장 주변을 살피고 있다. 이천십팔 년 유월 십오일 와이에이티오아이에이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상트페테르부르크는 연합뉴스 최송아 기자는 한국 축구대표팀이 이천십팔 러시아 월드컵 첫 경기 상대인 스웨덴과 불꽃 튀는 신경전을 이어가는 가운데 베이스캠프 훈련장 주변에 혹시나 있을지 모를 스파이를 찾아내려는 쌍안경이 등장해 눈길을 끌 었다. 대표팀 훈련이 열린 십오일 오후 상트페테르부르크 위 스파르타크 경기장엔 쌍안경과 무전기를 장착한 사복경 찰이 오갔다. 현장 보안 관계자와 함께 시작부터 쌍안경 으로 주변을 끊임없이 살폈다. 십팔 일 니즈니노브고로드에 서 에프조 첫 경기를 치르는 한국과 스웨덴 사이엔 선수단 위 기자회견이나 인터뷰를 통한 간접 신경전 외에 정보 전쟁이 이어지고 있다. 스웨덴 측이 한국의 사전 캠프인 오스트리아 레오강의 스카우트를 파견해 인근 건물에서 비공개로 진행되는 훈련까지 모두 지켜본 것으로 전해지기도 했다. 겔렌지크에서 담금질 중인 스웨덴의 훈련 장은 주변 건물 등에서 그라운드를 훤히 볼 수 있는 것으로 확인되면서 관계자들이 쌍안경을 동원해 주변을 살피는 모습이 포착되는 일도 있었다. 상트페테르부르크는 연합뉴스, 이동칠 기자는 십오일 한국 축구대표팀 훈련장 인 상트페테르부르크 스파르타크 스타디움 주변을 살피는 사복경찰의 모습. 이날 신태용호의 훈련장을 찾은 스웨덴 취재진 중에는 바로 앞에 건물에 관심을 보이는 이도 있었다. 한 기자는 저 건물에 올라가면 그라운드가 다 보이지 않겠느냐며 공개되지 않는 전술 훈련을 몰래 보고 싶어하는 속내를 슬쩍 비치기도 했다. 하지만 대표 팀 관계자는 훈련장 바로 옆에 건물은 경찰학교로 알고 있다. 관계자가 아니면 입구에 쉽게 들어갈 수조차 없을 것이라며 미소를 보였다. 이 관계자는 주변에 다른 건물도 대부분 군사시설이라고 전하며 이 훈련장의 강점인 보안을 강조했다. songa 골뱅이 yna 점 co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유월 십오일 이십이 시 육 분 송고.